저기 저거까지 다 나오거든요.
아, 이게 대관람차가 여기서 나오나 보네. 네. 아, 이게 대관람차 배경으로 나오네.
We're gonna drink. It was like $8 from the airport.
많은 캐롤송도 나오지만 연말하고 연초 되면 뭐 할렐루야 같은 음악도 많이 나와요. 근데 그거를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감동을 받았을 때는 제가 그 수많은 한 수천 번 본 것 같은데요. 수천 번 본 분수쇼 중에 할렐루야가 가장 감동적이었는데 오늘은 또 어떤 테마로 진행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가면 분수쇼는 매 15분에 한 번씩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시간을 보니까
도착하면은
저희는 도착하여서 실내 정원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정원을 먼저 보시고요. 그 천정에 있는 데일 치울리시의 작품은 제가 이미 설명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서는 제가 큰 소리로 얘기 안 드리고 그냥 아, 요게 그 꽃이다, 그것만 알려드리고 실내 정원은 제가 리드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사진 찍고 나오세요 하면 자, 잘 보세요.
자, 벨라지오 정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로비가 나와요. 로비 위에 천장을 보시면 그 꽃, 유리 공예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앞에 잠깐 섰다가 가서 사진 찍고 오세요 하면 거기서 그냥 걸어가시면 실내 정원이 있어요. 실내 정원에 들어가면 매번 테마가 틀린데 제 생각에는 아마 Chinese New Year, 그러니까 한국은 지금 그걸 설날이라고 부른다는데 저는 구정이라고 저한테는 더 와닿는 건데요. 아무튼 Chinese New Year의 테마에 맞게 모든 것들이 꽃으로 만든 장식이 있습니다. 거길 보시고 다시 그 천장 꽃 있는 대로 나와서 집합해 주시고, 거기서 집합이 끝나면 우리는 분수쇼를 보러 갔다가 분수쇼가 끝나는 순간 분수쇼가 이렇게 분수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쭉 걸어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 걸어 들어가서 보시고, 분수쇼가 끝나면 다시 뒤돌아서 그대로 나오셔서 분수 처음 시작되는데 호텔 정문 앞에서 집합할 겁니다. 지금 아마 제가 정규적인 교육을 안 드려서 지금쯤이면 학구열에 불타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자, 일단은 우리가 벨라지오 주차장에 내리면 학교가 바로 있기 때문에 거국적으로 공부를 한번 하고 올라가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학교에 대한 설명을 못 들은 분들이 있을 텐데.
아, 타주에서 오신 분들 무슨 얘긴가 하실 텐데요. 저희가 서로 대화를 껄끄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화장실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학교라는 단어로 암호를 정해서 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제가 학교 다녀오시라 그러면 지금 오른쪽으로 분수쇼 정시에 지금 10시 거 시작했는데요. 저희는 15분 거 볼 거기 때문에 미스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 더 보신다고 생각하고 보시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분수쇼를 잘 보시는 요령 중에 하나는 자리 잡으실 때 스피커 근처에 가서 쓰십시오. 모든 영화나 드라마를 보실 때 뒤에 배경음악이 없다면 그 감동은 1000분의 1로 아마 줄어들 텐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물 분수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같이 들으면서 보셔야 감동적이기 때문에 스피커 근처에 위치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